안녕하세요. 물리치료를 넘어의 저자 물리치료사 성우경입니다. 이 책 내용 중에 인생에 있어서 내비게이션 역할을 하는 것이 삶의 목적을 확실하게 하는 것이라는 내용이 있습니다. 이 운동도 목적 없이 그냥 어디에 좋다, 뭐에 좋다 따라 하시다 보면 오히려 독이 되는 경우들이 많습니다. 저번에 하지정맥류 질환과 하체 강화 운동에 대해서 문의가 있으셔서 그 질환의 원인과 대처 방법, 그리고 운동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. 그림에서 보시다시피 하지정맥류라는 것은 이 피부 표면에 가까운 모든 정맥은 정맥류가 될 수 있다고 해요. 피가 흐르는 정맥이 꼬이고 확장된 것을 말합니다. 이 우리가 서서 걷는 것 자체가 하체의 정맥의 압력이 증가하기 때문에 가장 일반적으로 다리의 정맥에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죠. 이 정맥류가 일직선으로 쭉쭉 뻗어줘야 되는데 이 정맥류가 있는 사람들은 오돌토돌하게 아주 그냥 꼬인 사람도 있고 피부 바깥으로 좀 보기가 좀 흉할 정도로 그렇게 오돌토돌 튀어나온 사람도 많이 보셨었죠. 정맥 내부에는 작은 일방향 판막이라는 것이 있는데 혈액이 이제 이렇게 쭉 통과할 수 있도록 열리고 그것이 역류할 수 없도록 방지하기 위해서 닫히는데, 때때로 그 정맥의 벽이 우리가 뭐 체중이 많이 나가거나 많이 걷게 되면 정맥의 벽이 늘어나고 탄력을 잃어서 판막이 약해지는 경우를 볼 수 있어요. 그래서 판막이 제대로 작동되지 않으면 혈액이 새서 역류할 수 있고, 이런 일이 발생하면 정맥에 혈액이 고여서 부어오르고 커질 수가 있어요. 이게 바로 하지 정맥류 질환입니다. 아시다시피 하체는 몸을 지탱하고 균형을 잡아주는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, 특히 하체 근육의 인체 전체 골 근력의 약 70% 정도를 차지할 정도로 중요하고 큰 근육이죠. 그렇기 때문에 하체를 단련시킨다는 것은 일상생활은 물론이고 모든 운동의 바탕이 되고 건강한 삶을 위한 기본이 되므로 그 중요성은 계속 강조해도 지나침이 없는 것 같아요. 또한 한국은 학생 때부터 성인이 될 때까지 개인당 하루에 앉아있는 시간이 다른 나라에 비해서 월등하게 긴 편에 속한다고 하죠. 이렇게 전신순환이 잘 되지 않아서 하지 정맥류나 이 심혈관 질환에 걸릴 위험이 더 높은 거예요.
꾸준하게 하체 운동을 통해 몸의 순환과 근력 강화를 꼭 유지하라는 마음을 담아서 하지정맥류 질환에 좋은 스트레칭과 운동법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는 발목을 강화하는 스트레칭 운동이에요. 이렇게 매트나 소파에 가볍게 앉아주시고요. 이렇게 그냥 발등을 쭉 늘린다는 느낌으로 발가락을 6초간 쭉 내밉니다. 그러면 앞에 있는 앞정강근이라는 근육이 아주 시원할 거예요. 그리고 천천히 오시고, 이번에는 반대 방향으로 쭉 올리셔서 종아리 근육을 늘린다는 느낌으로 진행하시면 됩니다. 이때도 6초간 유지하시고 천천히 푸시고, 세 번째는 이렇게 발목을 회전하면서 바깥으로도 회전하고 안쪽으로도 회전하고 충분하게 이렇게 풀어줍니다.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는 이렇게 발목이 아닌 발가락에 힘을 주어서 발가락 근육도 이렇게 쭉 구부리고 6초간 유지, 천천히 푸시고. 이걸 굳이 횟수에 딱 한정적으로 하지 마시고 약 5분 정도만 이렇게 진행하셔도 확실하게 이렇게 하체 전체가 시원해지고 순환되는 기분을 느끼실 거예요. 허벅지 근육을 강화도 시키고 전체적으로 순환을 시킬 수 있는데요. 이 운동은 이 혈액을 몸의 중심으로 이렇게 흘려보내고, 혈액이 결국 잘 돌면 스트레스가 줄어들 수 있고요. 신경도 편안하게 할 수 있고 두통이나 소화에도 아주 큰 도움이 됩니다. 특히 발목의 부종, 붓기 그런 것도 줄어들 수 있고 하지정맥류도 그러면 좋아질 수 있겠죠? 오늘은 이 벽을 사용해서 벽에 기대서 그렇게 누운 상태도 진행하실 것이고요. 흔히 남자분들은 이 햄스트링이 굉장히 짧은 분들이 많기 때문에 엉덩이가 살짝 벽과 떨어져도 괜찮습니다. 조금 조금씩 해서 이 다리를 살짝 벌리신 상태에서 딱 걸쳐 놓습니다. 저는 이렇게만 해도 이쪽 뒤에 허벅지 햄스트링이 엄청 당기는데요. 이때 중요한 것이 또 이 허리의 아치, 그러니까 허리가 이렇게 들려서는 안 됩니다. 딱 복부에 압력을 딱 잡으셔서 복부에 힘을 주시고 허리가 바닥과 딱 평평하게 힘을 주시고 양손은 지지하시고 그냥 이대로 가만히 계시면 됩니다. 이 혈액이 이 중심부로 다 내려오는 것이 느껴집니다.
선생님, 저는 또 강하게 하면 어떻게 해야 돼요? 그러면 발목을 살짝 당겨주면 뒤에 근육들이 더 스트레칭이 되는 게 느껴지거든요. 3분에서 5분 정도만 실시하셔도, 지금 저 잠깐 했는데도 막 피가 거꾸로 <laughs> 도네요. 그러면 나는 여기 또 가만히 있는 것보다 천천히 숨을 들이마시면서 벌렸다가 후 내뱉으면서 또 가져오고, 이렇게 되면은 허벅지의 바깥 근육과 안쪽 근육이 강화되는 또 효과를 볼 수 있기 때문에 천천히 숨을 들이마시고 후 내뱉고. 이때 선생님, 저는 엄청 많이 벌어지는데요. 너무 과하게 벌어지는 건 좋지 않죠? 그래서 한 30도 정도만 벌렸다가 모아주셔야 골반에서 무리가 되지 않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숨 들이마시고 10회씩 3세트 진행하시면 됩니다. 인체의 70% 정도를 차지하는 하체 근육에 대해서도 잘 알고 계시겠지만 생각보다 관리하는 분들은 많지 않은 것 같아요. 그래서 하루에 5분에서 10분 정도만 아까 알려드린 발목 그런 스트레칭과 벽을 이용해서 혈액순환을 할 수 있는 운동법을 해주신다면 삶의 질이 확실하게 좋아지시라 믿습니다. 성우경의 물리치료 사랑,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. 오늘도 화이팅!